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현대의 소나타 엘피아이 스마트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으로 약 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던 준신차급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먼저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은 무사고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누유 부분에서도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인데요. 차량 하부 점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소나타 차량 뒤편에 서 있습니다. 머플러 상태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머플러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도 진행되지 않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는 네, multi-link 쪽에도 어떠한 부식 없이 연식이 짧아서인지 아주 깔끔한 모습 자랑하고 있고요. 반대편도 보시면 네, 코일 스프링이나 댐퍼 품번이 보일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 타이어 tread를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에 가까운 수치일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당 차량은 네, 오 점 오공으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tread가 남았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네, 반대편 역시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되셨습니다. 네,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보실게요. 네, 해당 차량 네, 연식이 좋아서인지 아주 깔끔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누유 상태도 확인해 볼게요. 안쪽으로 보시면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요. 엔진 오일 팬 쪽에 네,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네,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미션과 미션 오일 팬 쪽도 보실게요. 네, 보시다시피 미세누유 흔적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네, 잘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네, 등속 조인트 쪽 보실게요. 네, 등속 조인트 보시면 안에 터지게 되면 구리수가 유출되는데요. 네, 터짐 없이 아주 견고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lower arm 볼 조인트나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까지 모두 유격 이탈 없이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네, 반대편 역시 등속 조인트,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까지 유격 이탈 없는 튼튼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트레드 오 점 일오로 약 칠십 퍼센트 트레드 남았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걸로 확인됐고요. 네, 반대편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 해당 차량은 하부 컨디션은 물론 타이어 alignment 상태 역시 훌륭한 차량으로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오일 수치 먼저 검사해 볼 텐데요. 네, 엔진오일 수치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당 차량은 네, 구십 퍼센트로 엔진오일 수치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약 육천 킬로미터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냉각수 상태 보시면 네, 적정량 잘 주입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확인해 볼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적정 수치 잘 주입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시면 네, 당장 소모품 비용 지출 없이 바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차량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실주행거리 먼저 확인해 보실게요. 만 팔백사십 킬로미터로 확인이 되었고요. 어떤 경고등도 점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비대면으로 차량을 믿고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고장 코드를 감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다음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의 회전수 보시면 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에서 안정된 일직선 그리고 있는 모습 확인되셨고요. 다음은 미션 상태 체크해 볼게요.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는 인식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은 블루투스가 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빠르고 선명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일열의 열선 시트 불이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예, 열선, 핸들 열선까지 예, 확인되었습니다. 또 버튼 시동이고요. 핸들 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paddle shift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차선 방지 이탈 시스템도 갖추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와 있습니다. 또 이쪽 보시면 오토 홀드까지 예, 옵션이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연식이 좋아서인지 내부 상태도 거의 신차급에 해당이 됩니다. 눈에 띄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인데요. 해당 차량 하차 후 전좌석을 카메라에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마지막으로 차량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밝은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인데요. 정면으로 보이시는 본네트 쪽에는 stone chip이나 swirl mark 없는 모습으로 확인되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앞 범퍼 쪽에도 예, 눈에 띄는 스크래치가 없네요. 네, 앞 휠 쪽 보시면 예, 휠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도어 쪽에도 네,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뒤쪽으로 보실게요. 네. 네, 뒤쪽 보시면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됐죠? 네, 뒤에도 트렁크 쪽이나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흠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테일 램프 쪽에도 네, 역시 깔끔하고요. 네, 운전석 쪽 네, 휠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해당 차량은 외관이 만점짜리 컨디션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차급에 가까운 소나타 에이피아이 스마트 차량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은 짧은 주행거리와 뛰어난 성능, 그리고 저렴한 금액까지 여러 가지 면에서 만점짜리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셔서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